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듣는 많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그 소식들 이제 우리가 영어로 하면 뉴스라고 그렇게 이야기들 하잖아요. 뉴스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좋은 소식도 있고 안 좋은 소식들도 있고 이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여기저기서 전쟁의 소식들이 아직도 끊임없이 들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지금 현재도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계속 전쟁을 하고 있고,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고, 중국과 대만이 또 분위기 안 좋고, 또 북한은 하루가 멀다 하고 미사일을 쏴대고 핵무기들을 개발해대는 지금 이런 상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루를 시작하면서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뉴스를 보고 하실 텐데, 아침을 시작하면서 들리는 뉴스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이렇게 유심히 보셨는지 모르는데, 뉴스 보시면 좋은 소식, 기쁜 소식들보다는 밤새 일어난 사건, 사고에 대한 소식들을 먼저 이렇게 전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뉴스를 보기 싫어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뉴스를 들었을 때 뭔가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되고 정말 기분이 좋다, 이런 소식들이 들려줘야 되는데, 여기저기서 들리는 소문, 소식들은 전쟁의 소식, 사건, 사고의 소식, 뭔가 안 좋은 일들이 계속 터지는 그런 소식들만 전해지는 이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게 되거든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뭔가 좋은 소식을 좀 듣고 싶어하는 그 마음들이 있어요. 누군가 우리가 잘 아는 사람들 중에서 누군가가 잘 됐다라고 하는 그런 소문도 들었으면 좋겠고, 그 사람이 잘 돼서 그 영향을 나도 받게 되고 나도 이제 잘 될 것 같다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우리가 원하는데, 정작 우리에게 들리는 소식과 소문들은 난리와 난리, 전쟁 또는 기근, 이런 소식과 소문들만 계속 퍼지다 보니 우리의 마음은 점점 무거워지고 힘들어지는 이런 모습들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10절 말씀에 보니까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여 준다라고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법칙들이 몇 가지가 있잖아요. 한번 태어나서 한번 죽는다는 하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정해진 거거든요. 어저께 우리 이감능 권사님 독창하시는데, 우리 이수미 집사님 그 찬양 듣고 은혜 받으셔가지고 막 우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수미 집사님만 우신 게 아니라 뒤에 앉아 있었던 마리아 여성이 다 울으셨대요. 예. 마리아 여성이 다 울었대요. 근데 어제 우리 이감남 권사님 특송하실 때 두 번째 노래 있었잖아요.
처음에 내 나이가 어때서 신앙생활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노래를 하시는데 60이 됐을 때 주님 오시면 그때는 인생은 60부터라고 하는데 주님 좀 더 늦게 오세요. 인생 70대 주님이 오신다고 하면 아, 이제 시작했는데 좀 더 있다 오세요. 막 이런 가사였잖아요. 근데 마지막 가사가 참 재밌더라고요. 100세가 됐을 때 이미 천국 와 있다고. 이미 천국 와 있다고. 근데 그 노래 가사를 쭉 들으면서 제가 생각한 게 60세가 됐든 70세가 됐든 80세가 됐든 90세가 됐든 100세가 됐든 언젠간 죽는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주님의 부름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 히브리서에서도 우리에게 명확하게 일러주는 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이후에 심판이 있으리니라고 하는 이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 태어나는 데는 순서가 있지만은 소위 죽는 데는 순서가 없다는 그런 이야기들도 우리가 많이 듣게 돼요. 사람들이 가장 감당하기 힘든 삶의 문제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죽음이라고 하는 이 문제거든요. 근데 성경을 우리가 보면 이 죽음이 어디에서부터 왔느냐? 죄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죄로부터 시작이 돼요. 그리고 로마서 5장에 있는 말씀들을 보니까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게 되었고 하나님은 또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살리려고 하신다는 이 말씀을 주시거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처음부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이 아니라 첫 번째 아담, 첫 사람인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고 죄를 범함으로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거하고 죄악 가운데서 태어나게 되었다고 하는 거거든요. 처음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을 때 사람의 모습을 보시면서 심히 좋았다, 보시기에 매우 좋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잖아요. 다른 것을 지으셨을 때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냥 좋았더라지만 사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보시고는 하나님 마음이 매우 좋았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근데 그 사람에게 죄가 찾아오기 시작하고 창세기 6장에서는 이 땅에 죄가 가득하고 사람들이 마음으로 생각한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하나님이 보시고는 사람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하세요. 창세기 6장 1절 이후에 있는 말씀을 해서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 마음에 드는 모든 사람을 아내로 맞이하였다고 했거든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영적인 존재에서 육적인 존재로 바뀌게 되는 이 모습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의 수명을 120년으로 제한을 하시는 이 모습까지 나타나잖아요. 근데 시편 90편에 가서 보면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사람이 이 땅에서 살면 인생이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삶을 돌아보면 고생과 수고와 눈물밖에 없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 아마 지금 예배드리는 저 여러분들도 나도 행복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들 다 가지고 계시죠. 근데 우리 주변에 근심, 걱정, 염려, 불안, 두려움 이런 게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있다면, 그런 사람이 있다면 갓난애기들, 태어난 지 진짜 1년이 채 안 된 이 아기들은 근심 걱정이 없는 것 같아요. 아기들은 보면 그냥 아주 단순한 동작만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해도 애들이 까르르하고 웃잖아요. 애들이 아직은 걱정할 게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애기들이 태어날 때는, 태어나서 뭐 얼마 몇 살 안 될 때까지는 항상 보면 주먹을 꽉 쥐고 있거든요. 돌이 되기 전에 애기들 모습 보면 손을 꽉 쥐고 있어요. 그게 애기들의 소망이 거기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내 손 안에 이 세상을 한번 정복해보겠다라고 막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거는 사람들이 죽을 때 되면 쥐었던 손을 쫙 놓는다는 거예요. 내가 뭔가 잡고 싶었지만 일생을 살아보고 나서 보니까 내 손에 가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서 죽는 순간은 손을 놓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육체의 손을 놓는다 하더라도 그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손이 있거든요. 하나님의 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우리는 끝까지 붙잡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아담을 통해서 죄가 시작이 되었고 노아 시대 때 죄가 세상에 가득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120년이라는 그 수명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됐고, 다윗 시대 때 와서는 어떻게 보면 오늘날과 비슷한 그 평균 수명을 가지는 그 모습들이 있어요. 이 모습 속에서 우리는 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염려하고 고민하는 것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전제해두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떻게 하면 좀 더 행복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걸 가지고 항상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은 이 사람들이 부자가 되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병든 사람이 행복해지려면 이 사람들이 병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고 건강해지면 행복해질 거다라고 그 생각을 가집니다. 자녀들을 키우신 분들은 자녀들이 좀 잘 되고 잘 성장하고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된다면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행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 세상에서 느낄 수 있는 행복이라는 거는 내가 세운 어떤 기준에 내 목표가 세워놓고 이 기준에 내가 도달하면은 행복하다라는 그 이야기들을 합니다. 어느 수준에 도달했을 때 행복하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 행복이 영원한 건지 한번 보세요. 영원하지 않더라고요.
그 순간은 행복한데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나면 여기에 만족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를 상향 조절을 하게 되거든요. 목표를 상향 조정하게 돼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학생들, 이제 중고등학생들 이렇게 보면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시험인 것 같아요. 학준아, 그지? 예. <laughs> 시험 기간 되면 학생들은 제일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시험 보기 전에 목표를 설정하거든요. 이번에는 내가 이 정도 성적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면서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잖아요. 그 목표를 이루었을 때 상당히 기뻐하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부모의 입장에서 자녀에게 물어봐요. 그래, 이번 목표 달성했으니까 다음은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는 이 질문을 한번 해보고 있거든요. 제 아이들한테도 질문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번보다 더 잘 받았으면 좋겠어요 하면서 목표를 스스로 상향 설정을 해요. 상향 설정을 해놓고는 그 목표에 도달하려고 열심히 공부를 하더라고요. 우리 학준이도 그렇고 동준이도 그렇고 아이들 보니까 시험 기간 되면 자기들이 설정한 그 목표에 이르기 위해서 새벽 2시까지도 공부하고 막 새벽 3시까지도 공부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전 그렇게까지 공부해 본 적 없었거든요. <laughs> 전 그렇게까지 공부해 본 적 없었는데 애들이 스스로가 목표를 세우더니 거기에 이르려고 막 몸부림을 치는 이 모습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게 그 목표가 이루어지면 참 좋은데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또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도 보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서 세워진 어떤 기준들이 진짜 내게 기쁨을 주느냐라고 했을 때 순간적인 기쁨은 있지만 그 기쁨이 계속 지속되지는 않더라라고 한 거거든요. 계속 지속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있는데 그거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시킬 수 있는 그 법칙이라는 거거든요. 성경에 보면 이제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칙들이 몇 가지 있는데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모든 사람은 한 번 태어나서 한 번 죽는다고 하는 거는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돼요. 자, 근데 이제 그 이후에 분명히 심판이 있다고 했으니까 진짜 큰 기쁨의 소식은 뭐냐? 이 죽음 뒤에 영생을 맞이할 수 있다고 하면 그거보다 더 큰 소식은 없어요. 그보다 더 좋은 소식은 없어요. 많은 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요. 막 열심히 일을 하는데 한 번씩 물어보거든요. 왜 그렇게 열심히 일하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먹고 살려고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먹기 위해서 일하는지 살기 위해서 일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이거 우리 예수 믿는 성도님들은 이 부분도 명확한 대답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먹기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고요, 살기 위해서 일해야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걸 볼 때 살아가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더 중요한 부분들이 있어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죄 때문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죄의 문제만 해결이 되면 죽음의 문제도 함께 해결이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최고의 목적은 영원한 죽음, 지옥이라고 하는 이 영원한 죽음에서부터 우리를 건져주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고 죽음인데 누군가가 죽어야지만 이 죄의 문제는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죄인이 죽는다 했을 때는 자기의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러나 의인이 죽는다 했을 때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는 사람, 이 사람을 가리켜서 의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고 질병, 저주, 가난이라고 하는 삶의 문제들을 만날 수밖에 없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가난하지 않은 분 없고요. 그리고 몸에 질병 없는 분 없고요. 그리고 또 이제 염려, 근심, 걱정 없는 분 아무도 없잖아요. 뭔가 염려하는 게 있고 걱정하는 게 있고 근심하는 게 있어요. 오늘 아침인가 어제 밤인가 용준이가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아빠는 지금보다 20년 전엔 지금보다 젊으셨어요? 라고 묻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런 질문을 하는 건지, 지금보다 훨씬 젊었지라고 했거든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이러더라고요. 왜? 했더니 아빠 20년 전 사진이랑 지금 사진이랑 똑같은데요. 20년 전 사진뿐만 아니라 30년 전 사진하고도 똑같을 거예요. 근데 한 가지 달라진 게 있더라고요. 죄송합니다. 어르신들 많은데 시간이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흰머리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어요. 20년 전에는요 흰머리 없었거든요. 20년 전에 흰머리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지금 머리가 이번에 너무 짧게 쳐가지고 막 미용실에서 깎았는데 미용실에서 한참 깎더니 마무리하면서 있잖아요. 마무리하면서 혹시 머리 짧으세요 이러더라고요. 네라고 한다고 머리 더 붙여주시는 것도 아닐 텐데 뭐라고 해요? 그냥 괜찮다고 그랬는데 보니까 너무 짧아졌더라고요. 근데 짧아져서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커버가 되는 건데 조금만 길어지니까 머리 이렇게만 해도 흰머리가 쑥쑥 보이는 거예요. 그 모습 보면서 이게 나이가 들어가고 있구나 이 생각을 하는데, 근데 어떤 분은 그러는 거예요. 흰머리 많아진 건 뭔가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뭔가 고민을 하고 걱정을 하고 근심을 하다 보면 그것 때문에 흰머리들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뭐 제가 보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특히 우리 교회 이제 연세가 80 넘으신 분들 계시잖아요. 여러분 어디 가서 80 넘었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절대 안 믿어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다들 60대라고 해도 다 믿으실 거예요. 다들 젊게 사시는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사람들이 염려하고 근심하고 고민하고 걱정하는 부분들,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죽음이라고 하는 것 앞에서 염려하고 고민하고 있는 이 부분들이라는 거거든요. 죽음이라고 하는 문제만 해결되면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문제들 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해결될 수 있는 그 부분들은 있어요. 해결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군대 갔을 때 군대라고 한 곳에 처음 가고 나니까 참 두렵더라고요. 무섭더라고요. 아유, 그 교관들은 왜 그렇게 고함을 질러대는지. 그냥 고함 질러대는 게 아니에요. 군대에서 하는 얘기들 있잖아요. 죄송해요. 이 새끼 저 새끼 하면서 뒤에다 새끼라고 하면서 막 욕을 해대는데, 그렇게 안 해도 말 듣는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게 안 해도 말 들을 텐데 6주라고는 그 훈련 기간 동안 엄청난 욕을 해대더라고요. 왜 그런가 나중에 얘기를 해주는데 그렇게 좀 세게 하고 강하게 해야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군대에서 이렇게 민간인으로 살아가다가 군인으로 체질을 바꾸고 삶의 습관을 바꿔야 되다 보니까 강도 높은 훈련들을 해야만 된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전 그게 끝인 줄 알았죠. 그런데 6주 끝나고 실무 갔더니 이제는 숨을 못 쉬겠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참들이 쫙 있는데 저희 때만 해도 한 달에 두 기수씩 입대를 했거든요. 한 달에 두 기수가 입대했어요. 그러니까 홀수 기수, 짝수 기수 이렇게 같이 뽑는데, 홀수 기수, 짝수 기수 나눠지는 게 나이가 좀 많고 생일이 빠른 사람들은 홀수 기수, 나이가 좀 적고 어린 사람들은, 생일이 늦은 사람들은 짝수 기수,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3월 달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홀수 기수예요. 저희 기수 중에서도 제가 우리 기수가 480명인가 됐는데 500명 좀 안 되게 480명 됐는데 생일 순서, 나이 순서로 하니까 제가 72번째더라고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1월 첫 번째 군번이거든요. 1월 첫 번째, 예, 1월 달에 홀수 기수 입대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수부터 1번부터 시작이 되는데 제 군번이 72번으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동기들 중에서도 제가 72번째로 생일이 빠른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 훈련소에서는 그나마 동기들이 있으니까 괜찮은데 실무 가니까 보름에 한 기수씩이잖아요. 보름에 한 기수씩. 그런데 고참들이, 제 바로 위에 고참이 뭐라고 하냐면 실무에서는 세 기수 이상 차이 나는 선임들한테는 말 붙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 기수 이상 차이 나는 선임들한테 말 붙이면 그는 그냥 두드려 맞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얘기할 수 있는 상대는 저보다 한 기수 위나 두 기수 위 선임들밖에는 없어요. 이 사람들한테만 겨우 말을 붙일 수 있지 세 기수 이상 차이 나는 선임들한테는 말을 못 붙인다고 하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답답함이 오더라고요.
소대 갔는데 제가 821기인데 제일 위에 고참이 773기였어요. 실무 딱 들어가는 날 터치 기수 안 하면서 터치 딱 하고 그 사람들 집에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773기는 저랑 터치하고 집에 가고, 저는 그러면 이제 773기 가고 774기부터 이제 쭉 있는데, 저희 중대는 이제 778기, 779기, 780기, 81기, 82기, 83기, 85기, 86기, 89기, 91기, 92기, 91기, 96기, 98기, 99기 막 이런 식으로 쫙 있었거든요. 제가 병장 달고도 제 위에 26명 있었어요. 한 중대에 전체 한 80명 정도 있는데 제가 병장 달고 제 위에 25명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꼴대로 꼬인 기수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숨도 못 쉬겠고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상황 속에서 제 고참 한 명이, 병장 선생님이 저한테 그런 거예요. 여기 군대다. 그래도 사람 사는 곳이다. 1년만 참아라 이러더라고요. 1년만 참으면 너도 숨통이 좀 트일 거고 이제 몸은 좀 더 편해질 거다. 그 한마디가 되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땅에서 고통스럽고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일들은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고 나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가 한 가지 있는데 죽음에 대한 문제거든요. 그 죽음에 대한 문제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만 죽음의 문제는 해결이 되는 겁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죽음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결코 해결될 수가 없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는 말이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을 전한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두 사람에게만 적용되는 소식이 아니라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그 소식을 전해주겠다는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이 소식은 뭐냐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를 아는 데까지 이르기를 원하고 계세요. 이거 인정되세요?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심판하고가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겠다는 게 하나님이 세우신 뜻입니다. 근데 그 구원받는 데 있어서 방법을 사람이 뭔가를 했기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데, 먼저 말씀드렸잖아요. 죄는 반드시 누군가가 죽어야 된다고요. 죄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죽음을 통해서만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건데, 죄 있는 사람은 자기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러나 죄 없는 사람이 누군가를 대신해서 죽게 되면 그 사람의 죄의 문제는 완전히 해결이 되는 거거든요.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 저주, 질병, 가난을 다 담당케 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이 이 땅에 찾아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누구든지, 우리는 비록 죄악 가운데서 태어났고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거, 이거보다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이거보다 기쁜 소식이 없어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뭐 얼마 살지는 않았지만 정말 기뻤을 때가 몇 번 있어요. 언제냐면 진짜 제가 성령 받았을 때, 은혜 받았을 때, 그때는 말할 수 없는 그 기쁨이 확 넘치더라고요. 그 기쁨을 놓치기 싫어가지고 더 기도하게 되고 더 주님의 사랑 알고 싶다고 몸부림치는 그 과정들이 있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도 항상 두려운 게 뭐냐면 주님의 사랑에서 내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라는 이 부분이거든요. 요한계시록 2장에서 보면 에베소 교회를 향한 책망이 나오잖아요. 에베소 교회 정말 어떻게 오늘날 표현을 한다면 성경 공부를 엄청 많이 한 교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단들이 함부로 들어올 수 없는 그런 교회였어요. 진리를 지켜나가고 진리를 잘 세워가는 그런 교회인데도 불구하고 주님께 책망을 받았거든요. 그 책망이 뭐냐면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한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빨리 찾아서 회개하여 너희의 처음 행위를 가져라. 주님 사랑하는 그 처음 행위를 가져라라고 하는 그 말씀을 주시거든요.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 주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거든요. 우리가 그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지 이것을 늘 확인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자, 최고의 좋은 소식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 우리에게를 사망으로부터, 영원한 사망으로부터 건질 수 있는 유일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다고 한 것, 이것이 제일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이 기쁨의 소식을 저와 여러분들은 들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소망을 품고 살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하나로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진짜 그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 주신 생명력이 있다 보면 기뻐할 수밖에 없어요.
뭔가 있기 때문에 기쁜 게 아니에요. 그냥 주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거, 이거 한 가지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몸에 좀 약하고 아프고 힘들어도 기뻐할 수 있어요. 물질적으로 좀 부족함이 있어도 기뻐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영생의 소망이 없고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은요, 물질이 있어야 기뻐요. 사회적으로 출세를 해야 기뻐요. 자녀가 잘 돼야 기뻐요. 건강해야 기뻐요. 이런 조건들이 충족돼야지만 사람들은 기쁘다고 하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지금도 하나님이 나를 만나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거, 요거 한 가지 때문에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죄악 가운데 거하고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치 않았지만 죄를 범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그 죄에 대해서 묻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만 믿으라는 거예요. 예수만 믿으면 이 모든 죄의 문제들은 다 해결해 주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거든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주님 앞에 서는 날 예수 믿는 그 믿음, 그거 한 가지 주님이 보실 텐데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잘하였도다라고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 믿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약해지고 믿음이 없어지면 악하고 게으른 종아라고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거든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셨을 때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했는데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죄악 가운데 거하고 있었지만 죄에서부터 우리를 건지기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거, 이거보다 좋은 소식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얼마나 이 큰 기쁨의 소식이었는지 천사들이 찬양을 하는데 더없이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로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주님이 주신 평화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늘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비록 우리가 죄를 범하고 악하게 살아간다 하더라도 예수만 기억하시면 돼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내 죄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이 나를 사망에서부터 생명으로 옮겨주기 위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사랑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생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요, 내가 무엇을 얼만큼 몸부림쳤느냐 그게 아니라 얼마나 주님을 인정하고 있느냐, 그 한 가지 보기를 원하시거든요. 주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걸 생각하시면서요. 주님, 정말 우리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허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 정말 멸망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였지만 우리가 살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 내가 예수님 인정하는 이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변질되지 않게 도와달라고, 정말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믿음 지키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